이상입니다. 가봅시다.
좋아요.
급으로 가봅시다.
그거!
고! 고! 누가 보면 나 장 보러 가는 거 같아.
장 보러 가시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오늘은 파랑 양파 살 거예요.
아, 진짜요?
네.
네, 마사지도 좀 받고.
아, 쉬다 보자.
그러니까 바빠서 신혼여행도 못 가는데
아니, 근데 갑자기 가려니까 배터리가 없나?
여권만 있으면 돼. 가는 길에 호텔 예약하고.
근데 여기서 찍으니까 되게 차 다 나오네.
괜찮아. 자, 무사히 잘 가봅시다.
네.
나트랑 처음이세요?
네.
배터리 잘 챙겼나? 가봅시다. 이 터미널 어때?
좋아요. 아주 쾌적하고 좋네요.
그래요?
사람도 많이 없고요.
1터미널하고 비교 좀 해주세요.
이쪽으로 봐요. 사람이 많이 없어서 일단 좋고요.
네.
아주 쾌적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곳에 온 것 같아서 아주 신이 나요. 그나저나 일단 그 커피를 마셔야 되거든요.
아, 좋습니다.
우와. 오빠, 이거 봐봐, 가자.
어우. 어우, 술 꼴도 보기 싫다.
어?
술 꼴도 보기 싫어. 어때, 공항의 냄새?
익숙해. 익숙한 냄새야. 갑자기 약간 조금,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마음이 좀 그러네.
그래?
어, 여기 내 일터였잖아.
다시 재취업해. 다시 재취업해.
그럴까?
어.
공항에서 뭐라도 할까? <laughs> 어? 아, 자기 천천히 와.
난 괜찮아.
바로 앞에 있어.
와, 나는 여기 공사하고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지금은 276번 게이트.
잘 나오나요?
네.
놀러가요.
어때?
급으로 갑니다. 어? 좋아. 뭔가 마음이
두근두근해?
어? 뭐 색달라. 약간 색달라.
색달라?
어. 갑시다. 태극기가 보입니다.
이제 바뀔 태극기.
야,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 <laughs> 나 맨날 이렇게 출근했는데. 와. 아, 마음이 지금 그러네. 아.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좌석 벨트 사인이 켜지면 벨트를 매주시고 풀 때는 덮개를 올려주세요. 좌석 벨트 사인이 꺼지더라도 항상 벨트
괜찮아.
Please fasten your seatbelt.
비행기에서 책이 제일 잘 읽혀.
나 잘 건데 이제?
그래서 책을 읽으라고 추천하는 거야. 자기 책만 보면 자잖아.
응? 무슨 소리야 그게?
안 무서워. 좋아요?
네, 여기 너무 피곤해요. 네, 맞아요. 여기 나트랑 맞아.
나트랑 맞습니다.
네. 노래는 한국이에요. 새벽 1시 20분 지금.
아, 여기 가자.
쌀국수 있어. 이거 그냥 간단하게 하나 먹을까?
그래. 좋아. 그럼 토마토 소스. 가다가 왼쪽에 있을걸?
여기 스파가 진짜 많다. 다 스파야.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
너 베트남 어디 어디 가봤지?
나? 나는 뭐 거의 다 가봤지.
뭘 적어?
응, 이거. 이름 리 여자.
아니.
나는 강도 강함으로 했어.
스트레칭 원하세요? 스트레칭 나는 왼쪽 무릎이 안 좋아서
아니요.
얘 할까?
조셉님, 그 뒤로 막 잡아 당기는 그거 있잖아.
Yes. Accept. Left knee joint.
약하면은 <laughs> 이게 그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아, 약하게.
약하게. 뜨뜻하니 좋네. 야, 칼같이 90분.
응?
어떠셨습니까?
아, 좋았어요. 너무 피곤해. 잘 뻔했어.
앉았어?
어, 어, 뭐야,
잠들었어.
잠들었어?
어.
왠지 코 고는 소리 들리더라. 그러니까 코 고는 건 아닌데 숨소리나.
아, 근데 아프다고 하고 싶은데
너무 살살할까 봐?
아니? 자기가 옆에서 너무 잘 참는 거야. 그래서 내가 옆을 봤다?
어,
근데 나를 주무르는 부위가 똑같아.
응.
근데 자기는 가만히 있는 거야. 그래서 아, 내가 근육이 뭉쳤구나.
여자니까 그렇게 세게 안 하지. 자기야, 자기 지금 되게 환해, 눈이.
어, 어, 약간 혈액순환이 돌고 나 지금 배고파.
눈이 다 풀려.
차렷! 경례! 차렷! 경례!
이게 예쁘네. 모자가, 그지?
봐봐, 여기 거울 봐봐. 거울 봐봐. 부산에도 오픈한대. 부산에도 오픈한대.
맛있겠다.
와.
우와. 와, 진짜 맛있겠다. 야, 여기 맛집이네.
Thank you.
나 고수 싫은데. 그래서 이게 덜어놨지.
끝나지 않았지.
오빠 고수 좋아해?
뭐 좋아하잖아.
고수 향이 싫어.
이 쌀국수 다른 이름이 뭔지 알아?
뭐?
고수면이야, 고수면. 골고루 싸먹으면
이렇게 먹으면 돼? 너무 맛있어.
먹물을 진짜 맛있어.
맛있지? 와, 이거 맛집이다. 오빠는 구글 평점을 믿어?
구글 평점 믿지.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
구글은 객관적인 평가가 들어간 거 아니야?
맞아. 담시장에 왔어요. 와, 망고, 나 망고 진짜 좋아하는데.
와,
망고. 어, 배터리가 없다.
망고 생망고. 저기 한번 올라가 보자. 퀄리티가 올라가는 기분인데? <laughs> 안녕하세요.
뭐지, 이거?
응.